오늘 비가 좀 오는데 비가 좀 그칠 때까지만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좀 이상 많이 내리네요. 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. 오월 이십팔일 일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팔십오 일째가 됐습니다. 텐트 안에서 날씨가 좋아지기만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세 시 반이 넘도록 날씨가 좋아질 기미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좋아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또 한바탕 엄청나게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비만 내리면 어떻게, 어, 감싸고라도 해서 자전거를 탈 텐데 이렇게 바람까지 많이 불어서 오늘 라이딩은 좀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. 오늘, 어, 악천후를 핑계로, 어, 라이딩을 또 따로 하지 않고 하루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으로 이 일본 라면 한 개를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제 먹은 거를 설거지를 안 해놔서 일단은 설거지를 좀 하고, 설거지 할 때는 물을, 어, 많이 쓰면 안 됩니다. 얼만큼 가야, 어, 물을 얻을 수 있을 만한 곳이 나오는지 모르고 하기 때문에 물을 쓸 때는 항상 조금씩 아껴 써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한번 헹구고 나서 물티슈로 마무리해주면 설거지 냄비가 이렇게 또 깨끗해졌습니다. 이렇게 물을 끓이고 그리고 라면을 좀 먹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항상 물이 끓기 전에 스프를 먼저 넣고 끓여야 물이 좀 조금이나마 빨리 끓는다는 거를 압니다. 라면 물이 끓는, 아, 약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이 양파도 썰어서 넣고 피망도 좀 넣어줄 생각입니다. 저는 야채가 씹히는 게 좋아서 크게 크게 썰어서 먹을 생각입니다. 라면은, 어, 물이 완전히 끓기 전에 약간 조금 끓으려고 한 기미가 보일 때 넣어야 불기 전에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라면이 이렇게 끓을 때 불을 좀 줄여주면, 아, 빨리 불, 불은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라면을 완성시켰습니다. 이렇게 피망도 좀 가득 넣어주고 양파도 이렇게 좀 많이 넣어줬습니다. 이 맛있게 끓인 라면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먹는 영상을 카메라에 담아보는 것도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.
텐트 안에 공간이 좀 제한적이라서 어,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는 것도 좀 제한적이고 좀 제약이 좀 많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. 텐트 속에서 끓여 먹는 라면은, 어, 항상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양파랑 피망 넣고 끓여서 그런지 국물도 엄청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라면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, 라면 국물을 다 먹지 않, 않는 저이기에 아, 국물까지는 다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인스턴트만 먹으니까, 어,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이 오이도 생으로 먹으려고 샀습니다. 끝에가 좀 많, 벌써 썩, 썩고 있는데 잘라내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이 산지 이틀 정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상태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. 큰 거 두 개나 샀는데 빨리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이는 안 깎고 그냥, 아, 칼로 잘라 먹어도 되는데 제가 이 오이를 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저는 껍질을 벗겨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이 껍질을 벗겨줬습니다. 또 오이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를 먹고 있는데 새가 이렇게 똥 싸고 지나갔습니다. 이게 행운의 조짐일지 불행의 조짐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이를 이렇게 깎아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습니다.
배추도 생으로 먹으려고 샀습니다. 몸이 좀 많이 걱정되기는 하나 봅니다. 이 양배추도 썰어가지고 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껍질을 벗겨내고, 이 양배추도 일, 일단은 제가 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, 없어서 겉에 더러운 부분은 좀 떼주고, 그 다음에 이 뿌리 부분, 이 양배추는 뿌리가 안쪽 깊이 박혀 있는데 그거를 좀 빼주고 싶은데 양배추가 엄청 싱싱하네요. 이 호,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이 양배추 뿌리를 아, 뽑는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잘 안 되네요. 아이고. 뭐 딱히 뭐 손질할 것도 없고 그냥 껍질만 벗겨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또 넣고 이렇게 양배추를 그냥 또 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 이런 거 사는 거는 좀 사치인 것 같아서 소스는 따로 안 샀습니다. 양배추도 소스 없이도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양배추 생으로 먹으니까 어, 끝맛에서 좀 매운맛이 좀 느껴집니다. 그 무 생으로 먹는 거랑 좀 약간 비슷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먹으면서 말하는 사람들 보면은 엄청 많이 신기해 했었는데 제가 먹으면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양배추 생으로 먹으니까 그 약간 그 배추 생으로 먹은, 먹는 그런 느낌의 맛도 나는 것 같습니다. 배추랑 양배추랑 같은 종류인가요?
어우, 매워. 양배추 생으로 저같이, 음, 잎을 크게 크게 찢어서 먹으면 몸에 좋은 것보다 오히려 몸에 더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맛이 강하게 느껴집니다. 오늘 저녁도 이- 이렇게 해결하고 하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